과락을 피하려고 하면 재무회계가 더 중요한 게 아니라 사실 원가가 더 중요합니다. 어느 정도 좀 쌓아놓으면 재무회계처럼 이렇게 막 날아가진 않습니다. 한번 딱 실력을 쌓아놓으면 동차 유예 때까지 쫙쫙쫙쫙. 원가는 난이도 조절이 잘 안 들어간다. 안정적인 점수 확보가 가능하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공부 방법은 1차, 2차를 같이 그냥 공부하는 거예요. 어떤 자신감이 생기는지 알아요? 재무회계는 그냥 내가 발로 풀어도 내가 합격하겠네? 세무사 합격의 비결? 저는 바로 원가관리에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원가관리회계 1차, 2차 한 15년치 기출분석을 좀 봐보면 우리가 전체 원가가 한 16챕터가 정도 돼요. 1차에서 우리가 중요한 챕터가 14챕터가 되고요. 그리고 2차에서 중요한 챕터가 12챕터예요. 사실 이거 챕터가 대부분 다 겹칩니다. 막상 우리가 제킬 챕터 제키고 시험장에 가져갈 챕터가 1차 챕터가 한 12챕터 정도 되고 2차에서는 11챕터도 돼요. 그럼 이게 가만 보면 중요한 챕터는 어차피 1차, 2차가 겹치단 말이에요. 그러면 공부도 따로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따로 하는 게 오히려 공부가 비효율적인 거예요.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공부 방법은 1차, 2차를 같이 그냥 공부하는 거예요. 1차생 때. 이렇게 해야지만 큰 놈을 잡아봐야 문제를 쪼개놔서 던졌을 때도 바로바로 먹을 수 있단 말이에요. 따로 공부를 할 필요 없다는 얘기예요. 우리가 기본서 공부를 한 다음에 뭐 심화 공부하고 뭐 객관식 돌렸다가 세무사 1차 합격한 다음에 2차 연습서를 가고 그렇게 할 게 아니라 1차 준비를 할 때 기본서 강의 듣고 좀 기본서 한 두 번 정도 본 다음에 1.5차나 2차 연습서를 돌리면 돼요. 그러면 교재가 뭐 제가 추천드리는 게 두 가지가 있거든요. 이승근 교재 원가관리회계 1.5차인데 이게 필수 문제가 78문제밖에 안 돼요. 주요 문제들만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회독 돌리기가 엄청 수월해요. 그 책도 사실 제일 얇거든요. 원가관리 책 중에서. 이게 좀 부족하다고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임세진 거 2차 연습서 문제긴 한데 필수 문제가 85문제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78문제, 85문제 별 차이가 없잖아요. 이거를 우리가 1차 공부를 할 때 사실은 뭐 8회독, 10회독도 가능하거든요. 이승근 교재가 78문제라고 했고 원가 임세진 교재가 85문제잖아요. 그냥 80문제라고 생각하고 2차 연습 문제이기 때문에 좀 문제가 커요. 그래서 하루에 4문제씩을 1시간 반 정도 자꾸 풀고요. 그리고 30분 정도 피드백을 하면 2시간 정도면은 4문제 푼 다음에 피드백까지 다 끝나거든요. 그렇게 20일 돌리면은 필수 문제, 80문제 다 돌리는 거잖아요. 1차생인데도 불구하고 원가를 10회독이나 돌릴 수 있는 거예요. 그냥 씹어 먹을 수가 있어요, 사실은. 구체적으로 회독은 어떻게 하느냐? 1회독일 때 강의 복습, 복습도 그냥 좀 심플하게 해요. 2회독 복습한 다음에 뭐 예제 정도 한번 풀어주고요. 3회독까지도 뭐 기본서 복습하셔도 괜찮고 예제 같은 게 잘 풀리면 바로 3회독 때부터 이승근 교재 거나 임세진 필수 문제를 하루에 4문제씩 20일씩 한 달에 80문제씩 한 달에 1회독씩 돌리게 되면 이게 12월 달까지 했을 때 도대체 몇 회독이나 돌아갈까요, 진짜? 그런 상태에서 내년 1월 달이 돼서 객관식 원가를 풀게 되면 문제가 엄청 작아지고 쪼개놓은 게 엄청 쉬워 보인단 말이에요. 그리고 어떤 자신감이 생기는지 알아요? 회계학 과락은 뭐 그냥 걱정도 안 되고요. 원과에서 이미 2차 연습서 다 씹어 먹었는데 재무회계는 그냥 내가 발로 풀어도 내가 합격하겠네? 그 정도의 자신감이 생기고, 그렇게 되면은 전체적인 시험에 대한 내 불안감까지 작아진단 말이에요. 무식하게 좀 회독을 돌리는 게 다른 과목도 비슷하게 적용됐는데 원과가 극단적으로 <laughs> 효율적으로 잘 먹혀요. 그 근육 운동할 때 코어 운동처럼 무식하게 때려 넣는 거예요. 그냥 뭐 2분할씩 하루에 3분할씩 해가지고 무조건 세트 돌리면서 이렇게 하면 원가는 어디 안 갑니다, 진짜. 마지막으로 제가 정말 어떤 영상에서 매번 강조드리는 건데요. 세무사 합격의 비결? 저는 바로 원가 관리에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많은 수험생들이 정말 과락이라는 것 때문에 다시 3차 가고 5차 가고 장수생활 가는 거거든요. 근데 가장 큰 불확실성을 줄일 수 있는 게 이 바로 원가 관리예요. 지겹도록 회독 돌렸으면 좋겠고요. 1차 때 무조건 2차 공부를 같이 다 해놔라. 같이 한다는 정도가 아니에요. 그냥 2차 공부 때까지 마무리를 해놔라. 그래야 나중에 원가 공부할 시간에 세법학 더 외우고 그렇게 해서 합격한단 말이에요. 그때 2차 갔는데도 솔직히 말해서 유예생들 중에서 원가 후달려가지고 그때 연습서 보고 있는 사람도 많아요. 그러다가 사실 세법학 공부 안 돼서 떨어지는 거거든요. 꼭 원가 관리 잘 잡아놓으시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